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위대한 연구가 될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 매력에 빠져봐.
향기로운
클라이맥스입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파도를 가르며
숨어도 소용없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몽땅 부숴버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무럭무럭 자라라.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무럭무럭 자라라.
몽땅 부숴버려!
숨결까지 얼려주마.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무럭무럭 자라라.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몽땅 부숴버려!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숨결까지 얼려주마.
무럭무럭 자라라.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재미없어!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위대한
내 매력에 빠져봐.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향기로운 밤 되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향기로운 밤 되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내 매력에 빠져봐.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
내 매력에 빠져봐.
향기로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클라이맥스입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피피도 화났대.
목마르다고 숨어도 소용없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바다의 힘을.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물러설 수 없어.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불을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코코아 승부는 끝났다.
천명을 따르라!
모두 비켜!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코코아 승부는 끝났다. 모두 비켜!
천명을 따르라!
모두 비켜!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코코아 승부는 끝났다. 모두 비켜!
천명을 따르라!
있었는데! 죄송해요.
크기로 잘라주지!
숨어도 소용없어.
목마르다고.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